예, 계속해서 array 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저희들이 이제 array를 손수 어떻게 만드는지를 배웠고, array를 어떻게 뭐 array의 이름을 어떻게 그 인덱스를 어떻게 붙이는가, row를 먼저 row의 번호를 말해주고 그 다음에 칼럼의 번호를 말해주면 어떤 array인지 이렇게 뽑을 수 있다라는 것까지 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렇게 해서 array를 직접 한번 뽑아 보겠습니다. 필요한 원소들을 뽑아 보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은 똑같은 array입니다. array 제로라고 이름 붙인, 자, 실행시키면 이렇게 되는 거고, 그걸 이제 예쁘게 2D grid를 만들어 주겠습니다. 이렇게 그 이름을 grid 제로라고 붙였습니다. 3행 5열. 자, 예를 들어서 이 array에서 그 두 번째 행을 뽑고 싶지 않습니까? 두 번째 행에 있는 게 뭡니까? 6, 7, 8, 9, 10 이렇지 않습니까? 이거는 그냥 어떻게 보면 이 리스트에서 큰 리스트 입장에서 보면 두 번째 원소랑 똑같습니다. 이 큰 리스트에서 두 번째 열은 두 번째 이 원소지 않습니까? Array, 작은 array로, 작은 리스트로 된 이 두 번째 원소이기 때문에 저희들이 그냥 배웠던 파트를 사용하여서 이 array에서 두 번째 걸 뽑아주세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제 6, 7, 8, 9, 10 이렇게 두 번째 행을 뽑았습니다. 거기다가 2,3, 즉 두 번째 행의 3열 뭡니까? 두 번째 행의 3열은 8이죠. 8을 뽑으려면 일단 두 번째 행까지는 뽑았으니까 그 다음에 세 번째 원소를 뽑으면 되는 거죠. 6, 7, 8 세 번째 원소. 그래서 이제 두 번째 행까지는 요 표현이 뽑은 요거니까 결과가 이거니까 그걸 그대로 써두고 거기에 들어가서 세 번째 파트를 주세요. 자, 실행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8이 나왔습니다. 8이 요 8, 저희들이 원하던 이 8. 다시 한번 더 볼까요? 두 번째 행에 세 번째 열 8, 8이 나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파트를 사용하시면, 파트를 두 번 사용하시면 딱 원소까지 뽑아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쓰셔도 되고 따로따로 이게 notation이 좀 기니까 축약형으로 그냥 double bracket 치시고 2,3 바로 찍어 주셔도 됩니다. row 처음에 나온 숫자는 row죠. 행, 두 번째 나오는 숫자는 열, 이런 식으로 바로 찍어 주시면 바로 답이 바로 나옵니다. 자, 이거 저희들 뭐 파트 할 때 했는데 지금 array 할 때 하도 많이 사용되니까 다시 한번 더 강조드립니다. 자, 이제는 그 특정한 원소를 뽑았습니다. 2,3. 그런데 예를 들어서 두 번째 행의 세 번째 원소가 아니라 모든 행에 있는 세 번째 원소만 보여주세요. 자, 잠시만요. grid 한번 더 볼까요? GRI 한국말이네. GRID 0.
자, 모든 행에 있는 세 번째 원소, 즉 뭡니까? 모든 행은 하나, 둘, 셋. 여기서 세 번째 원소들은 3, 8, 13 이런 거죠. 그럴 때는 그냥 all이라고 쳐주시면 됩니다. 행의 자리에 all이라고 쳐주시고 열의 자리는 fix를 하시고 세 번째 열이니까 fix 하시고 column은 3로 fix를 하시고. 자, 이렇게 실행을 하면 결과는 여기 있는 세 번째 행 3, 8, 13이 나와야 되겠죠. 이런 식으로 이제 자기가 원하는 행도 뽑을 수 있고 열도 뽑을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행을 한번 뽑아 보겠습니다. 자, 그 열은 2행인데 칼럼은 전부 다 보여주세요. 다시 말하면 모든 칼럼에서 모든 칼럼을 다 보고 싶은데 행은 2행만 보여주세요. 이 말입니다. 결국 뭐 두 번째 행을 보여달란 말이죠. 이 말은 이런 식으로 두 번째 행이 나왔습니다. 자, 이 뭐 두 개가 이게 결국 두 번째 행을 보여달라는 거니까 전체 array 입장에서 보면 이게 두 번째 행이라서 요거 왼쪽과 오른쪽을 같이 놨을 때 true가 나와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자, 이번에는 이제 모든 열이 아니라 다시 한번 더 이 grid zero 보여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행을 뽑는데 열은 2열에서 4열까지만 보여주세요. 두 번째 행의 넘버들 중에서 열은 2열에서 4열까지, 즉 7, 8, 9가 나와야 되겠죠. 그 notation을 뭐 2행은 처음에 2행이고 그 다음에 칼럼은 2에서 세마이콜론 두 번 찍으면 2에서 4까지라는 소리입니다. 자, 실행해 보겠습니다. 이거 저희들 part 명령할 때 많이 했었더랬는데 이제 정말 유용하게 씁니다. 이 array에서. 자, 7, 8, 9 나왔죠. 그 다음에 이제 간단한 notation으로 모든 행 중에서 일단 모든 행이죠. 마지막 열만 뽑아주세요. 이걸 저희들이 예를 들어서 뭐 열의 숫자가 5개라는 걸 지금 알고 있기 때문에 5라고 쳐도 되는데 그걸 몰랐다. 그렇지만 제일 끝에 있는 칼럼만 보고 싶다. 이러면 마이너스 1. 제일 끝에서 두 번째 있는 거면 마이너스 2 뭐 이런 식으로 치시면 되겠습니다. 편하죠. 50, 15 만나볼까요? 이 grid zero가 밑에 있네. Grid zero 한번 더 봅시다. 50, 15 마지막 열 맞죠? 모든 행에서. 자, 이걸 이제 어떻게 생각하면 array zero가 그 3행 5열인데 이걸 테이블로 다시 reconstruct를 할 수 있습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좀 redundant 하는 거, 괜히 한 것도 되풀이 하는 거 그런 건데 한번 그냥 exercise를 해보겠습니다. 이 경우 테이블이 있습니다. 테이블 안에 표현은 array zero인데 그 array zero의 파트입니다. 파트. 어떤 파트냐? 행 넘버죠. 이렇게 파트. 이게 2D array니까 이거는 행 넘버입니다.
근데 행 넘버가 처음에는 1, 그러니까 첫 번째 행, i가 이제 2가 되면 2 두 번째 행, i가 3이 되면 세 번째 행. 결국 이거는 array 0와 똑같습니다. 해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array 0와 똑같죠. 오리지널 array와. 한 번씩 이런 일을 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뭐 여기다 딴 걸 넣어서 같이 묶어준다든지 그렇게 할 때 이렇게 해야지 편한 경우가 있습니다. 자, 요거 한번 볼까요? 요건 약간 다른데 이거는 비슷합니다. 테이블 들어가고 array 들어가는데 요번에 파트는 그 정확한 원소 하나를 지정해 주는 겁니다. 근데 그게 어떤 원소냐? i, i. 이렇게 하면 i가 1일 때는 이 array에서 1,1, row가 1이고 칼럼이 1인 1이 나오겠죠. I가 2로 갈 때는 2,2, row가 2고 칼럼이 2니까 7이 나오겠죠. I가 3일 때는 3,3, 13이 나올 겁니다. 대각선에 있는 모든 원소들을 뽑아줍니다. 이거 나중에 지금은 이게 뭐 그냥 약간 academic exercise인데 나중에 그 매트릭스 이런 거 배우실 때 trace 이렇게 대각선으로 쭉 된 거를 뽑을 때 아주 유용하게 쓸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시면 뭐 이런 식으로 오만 거 여기 있는 모든 건 다 뽑을 수 있습니다. 자, 실행시켜 보겠습니다. 1, 7, 13 이런 식으로 1, 7, 13. 자, 그럼 이제 테이블로 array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이때까지 저희들은 테이블로 이제 웬만해서는 이렇게 2D로 잘 안 넘어갔는데 순서상 만들 때 빼고, 순서상 만들 때는 예를 들어서 뭐 j, 5 이렇게 있으면 여기다가 j 뭐 j도 있고 또는 j 대신에 예를 들어서 뭐 순서상을 만들려면 이렇게 순서상 자체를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아, 죄송합니다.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리스트 안에 리스트가 있는 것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근데 오늘은 이런 식으로 하지 않고 그냥 테이블 자체를 두 번을 써서 리스트 안에 리스트를 만들겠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하면 1에서 5까지 나오겠죠. 이런 리스트가 1에서 1, 2, 3, 4, 5. 왜냐하면 쟤는 1에서 5까지 가니까 그런 리스트를, 간단한 리스트를 만들었습니다. 이 자체를 세 번 더 돌리겠습니다. 세 번 더. 자, 안에는 똑같고 안에 있는 거, 요 제일 마지막에 있는 테이블 안에 명령어는 또 테이블입니다. 그게 바로 위에서 했던 거. 요거는 1, 2, 3, 4, 5가 나오겠죠. 나오고 이 자체를 i가 1, 2, 3 세 번 돌리라. 여기 왼쪽에 표현에는 i가 없기 때문에 요것만 그냥 세 번 반복하는 겁니다. 해볼까요? 이런 식으로. 그렇게 되면 1, 2, 3, 4, 5, 1, 2, 3, 4, 5, 1, 2, 3, 4, 5가 세 번이 되어서 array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테이블 두 개를 이렇게 써주셔도 되고 하나씩 그걸 그냥 묶어서 이번에 i가 먼저 나옵니다. 이 i가 1로 나오고 이 j가 이렇게 나와서 테이블 한 command에 ij 두 개 다 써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2차원적인 array가 되는 거죠. 자, 실행해 보겠습니다. 이거 위에 거랑 똑같습니다. 얘랑 얘랑 같은 말입니다. 이게 더 간편한 notation이죠. 이렇게 쓰면 더 공간이 줄어들고 그렇습니다. 자, 이거 이렇게 순서 이렇게 가는 거는 헷갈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요게 i가 왼쪽으로 가고 여기 안에 있던 i는 바깥쪽으로 가고, 즉 이게 실행을 시키면 제일 처음에는 i가 1입니다. i가 1이고 j는 1에서 5까지 한번 돌고 다 돌았으면 그 다음에는 i가 이제 2가 됩니다. 2가 되고 j는 또 1에서 5까지 또 한 번 돌고 마지막에 i가 3이 되고 j는 또 1에서 5까지 한 번 돌고 이런 식으로 이제 마무리 짓는 겁니다. 이 결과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첫 번째 행 i가 1일 때 j는 1, 2, 3, 4, 5 쭉 나와주고 두 번째 i가 2일 때 j는 또 1, 2, 3, 4, 5 쭉 나와주고 이런 식으로. 자, 그렇게 해서 재밌는 것들을 많이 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는 제일 처음에 i는 1이고 그 다음에 5까지 가니까 6이죠. 그 다음에는 또 5를 더하니까 11이죠. 그 다음에는 5를 더하면 15를 넘어가기 때문에 i는 1, 6, 그 다음에 11. 세 번 도는 거죠. 세 번 도는 거죠. 그 반면 j는 그냥 1에서 5까지 각각의 i에 대해서 그렇게 해서 이제 실행을 해주면 제일 처음에는 i가 1이죠. 그 다음에 j는 1에서 5까지 갈 거고 그렇기 때문에 표현은 i는 1이니까 1-1은 그냥 0 더하기 j니까 이거 제일 첫 행은 1, 2, 3, 4, 5가 나옵니다. 두 번째 행은 i가 이제 5, 1에다가 5를 더하니까 6일 때죠. 6이고 j는 뭐 1에서 5까지 가니까 i를 여기다 6을 집어넣으면 표현에 6을 집어넣으면 6-1 해서 5가 되고 j는 1에서 5까지 가니까 5 더하기 1에서 5까지를 더하면 6부터 10까지 가겠죠. 그렇죠. 5 더하기 1에서 5까지를 하니까 6부터 10까지 가고 세 번째 행은 i가 이제 11일 때니까 왼쪽으로 오면 11-1은 10이죠. 거기다가 1에서 5까지 더하니까 11부터 15까지 가는 거. 자, 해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아까 저희들이 손수 만들었던 리스트랑 똑같이 만들어 주실 수 있습니다. 요거를 잘 활용하시면 재밌는 일들을 많이 할 수 있습니다. 이걸 이제 grid로 만들고 싶으시면 이런 식으로 그냥 grid만 집어넣어 주시면 되는 거고, 자, 이번엔 i도 9까지 가고 j도 9까지 갑니다. 그 다음에 그 표현은 i랑 j랑 더하라. 결국 이게 the same table을 만든 겁니다. 볼까요? 자, 이게 맞는지 봅시다. 요 왼쪽 여기 줄 행은 i죠. 그 다음에 열은 j고 i가 1이고 j가 1이면 1 더하기 1은 2, i가 2고 j가 1이면 1 더하기 2는 3, 그 다음에 i가 3이고 j가 1이면 1 더하기 3은 4. 이런 식으로 이 어떻게 보면 the same table입니다. I가 9고 제일 마지막에 9죠. 그 다음에 j가 9면 9 더하기 9는 18.
덧셈 테이블 완성됐고 곱셈 테이블 해볼까요? 자, 이 뭐 구구단이죠. 1 곱하기 1은 1, 뭐 2 곱하기 2는 4, 제일 마지막에 9 곱하기 9는 81. 예, 구구단 테이블 완성됐습니다. 편하죠, 이거. 자, 이제 이번에는 그냥 뭐 아무것도 하지 말고 i도 뭐 ij란 말도 없지만 무조건 그 row는 세 번 반복하고 column은 다섯 번 반복해라 이 말입니다. 3, 5 축약형이죠. 그리고 반복할 때마다 yes란 표현을 적어줘. 자, 해보겠습니다. Yes, yes, yes 이런 식으로 3x5의 yes를 만들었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연습 문제 꼭 풀어보시고 강의 노트는 그 웹사이트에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때까지 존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